암 괜찮고 말고. 안녕하세요. 닥터 이재순의 암과 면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암 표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흔히 암 표지자, 종양 표지자 등의 이름으로 불려지는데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이 수치가 올라갔을 경우에는 특정 암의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정밀 검사를 해보는 거를 권고하는 그런 검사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암 표지자는 CEA라는 항목이에요. 검사를 하면 대개 이 CEA라는 영어 알파벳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태아성 암 항원 혹은 암성 태아 항원이라고 불리는 그런 항목인데요. 일종의 당 단백 구조로서 우리가 위장관암, 그 중에서도 특히 대장암을 발견하는 데 유용한 검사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초기에는 대장암에 되게 특징적인 그런 수치라고 이해를 했었는데요. 조금 자세히 연구를 해보니까 대장암 이외에도 유방암이나 간암, 폐암 등에서도 수치가 올라가는 그런 항목입니다. 양성 예측률이 낮아서 선별검사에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높다고 해서 대장암을 예측할 수 있는 확률은 상당히 낮은 검사라서 어떤 진단을 위한 검사로서는 조금 불충분하지만 병의 예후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유용한 그런 검사 항목입니다. 다음으로 AFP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영어로 alpha-fetoprotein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말로는 알파 태아 단백이라고 하는 태아에게 있는 혈청 단백질 수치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생성이 되고요. 이후 점차 감소해서 한 18개월 정도 되면 성인 수치까지 떨어지는 그런 수치인데요. 간단히 말해서 간암에 대한 암 표지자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암 이외에 생식세포암에서도 증가하는 수치로서요. 간암의 어떤 감시 효과가 있는 그런 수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치료에 대한 예후를 판단하는 데 조금 유용한 그런 검사 방법입니다. 따라서 이 AFP라는 검사를 초음파 검사와 함께 이용을 하게 되면 만성 B형이나 C형 간염 환자가 간암으로 진단되는 확률을 조금 높일 수 있는 그런 검사 방법입니다. PIVKA라는 수치가 있어요. 영어로 PIKVA2라고 하는 약자로서 저희가 피부카라고 보통 명칭을 하는데요. 이거는 간에서 생성되는 프로스롬빈이라는 거에 비정상적인 형태를 나타내는 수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 프로스롬빈은 혈액 응고에 관련되어 있는 어떤 물질이다라고 그냥 알고 계시면 되고요. 1차적으로는 간암이나 간세포암에서 상승하는 그런 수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앞에 말씀드렸던 AFP, 알파피토프로테인이랑 같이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하지만 둘 다 간암에 대한 검사라고 해서 하나의 검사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항목은 아닙니다. 이 수치를 통해서 간세포 암종의 어떤 진단 자체를 조금 유추할 수 있고요. 향후 어떤 치료 효과를 모니터링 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크기가 변한다거나 재발 같은 거를 평가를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모든 간세포 암종에서 이 피부카라는 수치가 증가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선별검사로서는 조금 그 효용성이 떨어지고요. 대개는 치료에 대한 어떤 효과를 모니터링하는 데 유용한 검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CA19-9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은 당지질의 일종으로서 소화기암, 특히 췌장암이나 담도암, 위암 등에서 증가를 하는 그런 암 표지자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암에서 증가를 하는 건 아니고 이 소화기 암에서도 증가를 하지 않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요. 선별검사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그런 검사이고요. 대신 진단 전, 치료 전에 이 수치가 증가된 상태에서 암 진단을 받으셨다면 이후에 이 수치의 변화를 통해서 예후를 평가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수치입니다. 특히 췌장암의 경우에는 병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수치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CA125라고 하는 수치가 있는데요. 고분자 당 단백 수치로서 난소암이나 자궁 내막암 같은 부인과암에서 증가하는 연관된 수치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이외에도 췌장암이나 위암 같은 소화기 암에서도 증가를 한다고는 하는데 선별검사로서의 효용성은 마찬가지로 떨어지는 검사고요. 자궁 내막암의 예후를 결정을 한다거나 난소암의 크기나 치료 효과를 판단하는 감시 검사로서는 조금 유용한 검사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PSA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전립선 특이 항원이라는 건데요. 전립선의 상피세포에서 발현되는 어떤 단백분해 효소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수치, PSA라는 수치는 전립선 이외에서는 거의 발현이 되지 않는 수치입니다. 따라서 전립선암을 조기 발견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유용한 수치이긴 하지만 수치 자체가 전립선에 되게 특이적인 수치지 전립선암에 특이적인 수치는 아닙니다. 전립선염이나 전립선 비대증에서도 올라갈 수 있는 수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CEA는 대장암을 의미를 하고요. AFP와 피부카는 간암, CA19-9는 췌장암, CA125는 난소암, PSA는 전립선암을 나타내는 암 표지자라고 간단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암과 면역 이야기의 이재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